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멘. 에베소서 2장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 같이 읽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아멘. 마지막으로 계시록 20장 14절, 13절, 14절, 13절, 14절. 요한계시록 20장 13절, 14절 이렇게 읽겠습니다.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아멘. 네, 오늘도 함께 새날 맞이함에 감사하고 기도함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요리문답 살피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인간에 대한 이야기를 다룰 텐데요. 13문 13번째부터 19번째까지는 인간이 어떤 현실에 던져져 있는지를 다룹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 인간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뻐하는 거였는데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를 성경에 알려줬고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영광과 은혜를 주셨는데 그 자리에서 그대로 있지 않고 떨어졌다는 거죠. 한마디로 타락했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타락의 어떤 현실의 결과가 어떠한지를 지금 우리가 19문에서 확인하게 됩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이 타락한 위치에 놓였다라는 17문의 두 가지의 답은 죄와 비참함이었죠. 그러니까 인간이 모두 한 사람의 범죄함으로 인해 타락하게 되었을 때 어디에 놓이게 되었느냐 할 때 중요한 두 가지 단어는 죄와 비참함. 그 죄의 상태는 18번째에서 살펴봤습니다. 죄의 책임을 지게 되었고 본성의 오염으로 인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다는 거죠. 이것을 어거스틴은 악에 기울어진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는 선을 행하면서도 죄를 짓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라는 게 오늘 19문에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인간에 대한 이해를 다루면서 19문에 그 죄의 결과를 말하는데 그 비참함은 무엇입니까? 라는 그 비참한 이야기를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내용인데 한번 정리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인류는 타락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있으며 그로 말미암아 이 세상에서 온갖 비참함을 겪다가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고 영원히 지옥의 고통에 떨어집니다. 라고 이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결국 타락하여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가게 되는 어떤 종착지, 그리고 겪게 되는 현실이 뭐냐, 그 비참함이 뭐냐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이 소요 요리 문답이 만들어지는 과정 속에 이렇게 우리의 어떤 성경의 어떤 이야기들이 정리되는 과정 속에 어떤 표현들이 쉽게 정해지진 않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 죄의 결과를 비참함이라는 표현을 썼던 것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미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리문답에서 죄를 이야기하면서도 정죄적인 관점이 아니라 우리가 무엇을 이뤘는지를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야 떠났노? 왜 그 좋은 자리를 박차고 떠났노? 라는 애절한 마음이 죄의 결과를 어떤 판단과 어떤 몇 조 매당을 어겼으니까 너희는 당연해 라는 정당성 측면도 분명 밑면에 깔려있긴 하지만 더 간절한 어떤 그 말은 비참함 속에 담겨있는 뜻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것이죠. 가장 먼저 언급되고 있는 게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임을 우린 주목해 봐야 됩니다. 그 비참함은 여러 가지로 표현되고 있지만 한마디로 말한다면 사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6장에 보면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고, 우리가 읽은 에베소 2장에도 보게 되면 구원받은 신자들에게 이전에 너희는 어디 있었느냐라고 할 때 죄로 죽었다라고 선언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다. 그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이 본질이란 말은 원래부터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태어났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 원죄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 놓여 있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죽어 있었던 자. 그런데 특별히 그 죽음의 의미는 성경 안에서는 분리와 단절을 말하는데, 그 죄의 결과의 그 비참함의 가장 비참함은 영적 단절, 영적 죽음이라는 측면을 강조하듯이 가장 먼저 어떤 죽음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근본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아까 3장을 봤는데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눈이 밝아졌어요. 그래서 서로의 부끄러움이 보이고 그 결과 취했던 게 뭡니까? 8절에 이하에서 봤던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니까 본능적으로 숨죠.
본능적으로 숨어요. 여호와의 낯을 피했다라고 말합니다. 피했다라는 것은 뭔가 죄책감을 느낀 거죠. 우리 아이들이 뭐 잘못해놓고 엄마 아빠 오면은 마치 공부하는 척 아무 일 없었던 척 하는 것처럼, 또 눈도 안 맞추려고 하는 것처럼 본능적으로 그 관계가 어그러지고 단절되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시니까 이렇게 질문하시죠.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게 첫사람 인류가 가장 먼저 하나님께 들었던 질문이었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먼저 하신 질문은 우리가 어디 있느냐는 것. 이것은 결국 존재적인 질문이죠. 물리적인 공간에서 어디서부터 어디로 갔다 이런 측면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이미 어디에 계신 줄 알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니 너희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정체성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결국 사랑과 사랑의 관계 속에서 그 기쁨을 누려야 할 인류들이 숨게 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인간의 내면 속엔 분명 하나님이 콜링하시는 게 있는데 그걸 계속 억누르고 있죠. 하도 억누르다 보니까 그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처럼 생각되는 겁니다. 이 로마서에서 그렇게 언급 나오죠. 없다 없다 생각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이 어떤 결과가 났습니까? 이 세상 속에서는 여러 비참함을 겪게 되었다라고 말하죠. 불교에서는 이거를 생로병사로 말합니다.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비애와 고통을 우리는 성경에서 그 첫사람이 노동의 수고에 고통을 더했고 해산의 고통을 더했으며 또 자연은 엉겅퀴를 내면서 인간이 그 고통을 감수해야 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어떤 한계, 그리고 그 떠난 자리에 남은 탐욕이 만드는 어떤 안타까움들이 우리의 죄를 떠난 비참함이라고 말합니다. 질병, 기근, 전쟁, 재난. 점점 인간의 기술은 발달한다고 하지만 그 발전이 인간을 더 선하게 만드는데 보장되어 있는 건 전혀 없죠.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인간이 더 선해져야 될 텐데 오히려 더 그 발전한 만큼 악해짐이 더 드러나는 걸 보게 됩니다. 점점 비인간화 되어져가는 이 현실이 바로 비참함입니다. 인간 내면에는 어떻습니까? 외로움이 있고 불안이 있고 염려가 끊이지 않고 본능적으로 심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죽음 너머에 대한 공포감이 있습니다. 이런 모든 게 사는 날 동안 우리가 떠안고 있는 비참함입니다. 이거를 예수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인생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온 피조세계가 탄식한다라고 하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너진 현실 속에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또 하나의 고통은 뭐냐면 육체의 사망을 겪게 된다는 거죠. 사망은 분리라고 했습니다. 그때 육체의 사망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육체가 분리되는 것이죠. 그리고 죽음 너머로 이제 영원한 사망을 맞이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들 그렇게 얘기합니다. 죽으면 다 끝난다. 이거를 전문용어로 멸절설, 영혼 멸절설. 영혼은 이 땅에 있는 동안 존재하고 죽으면 함께 사라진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은 막 마음대로 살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또 한편 이런 얘기도 합니다. 영혼은 영원히 잠든다. 그러나 성경의 증언은 뭡니까? 우리의 영혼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죽으면 다 끝난다가 아니라 죽음 후에 심판이 있다는 게 성경의 증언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 오늘 계시록 20장에 봤던 것처럼 그 죽음을 둘째 사망이라 그럽니다. 우리의 육체의 사망을 첫째 사망이라고 한다면 이 첫째 사망 뒤에 주어지는 영원한 고통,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가 끼쳐지지 않는 그 은혜로부터 완전히 단절된 그 비참함의 현실이 계속되어지는 그 고통의 자리가 바로 둘째 사망으로 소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을 떠난 죽음이 우리의 세상에서의 비참함과 인간의 죽음과 또 영원한 고통을 결과짓고 있습니다. 이걸 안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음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런 선언들은 우리에게 소망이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대로 끝날 것인가? 그렇지 않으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볼 20문부터 28절까지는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이 영광스럽게 지었던 우리, 그러나 스스로 타락하여 비참함을 선택한 우리, 이런 우리를 그대로 두지 않고 구속주이신 예수님을 보내 새로운 언약, 은혜의 언약 안에 구원의 길을 여셨다. 이게 이제 논리적인 진행입니다. 그러니까 어렵지 않죠. 이런 진행 속에서 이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고 그분은 그 일을 어떤 일로, 어떤 존재로 하셨는지의 이야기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새벽 이 아침에 사망이 만든 비참함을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그 사망의 결과는 분명 우리의 어리석음의 선택이고 우리가 선택한 자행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 현실에 던져진 우리를 하나님은 비참하다 표현하십니다. 잘 됐다. 아유, 그놈 쌤통이다. 아, 지 몫을 지가 선택한 거지. 이렇게 보시지 않습니다. 비참하다라고 표현하십니다. 이 신학적인 표현 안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는 마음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인애하신 하나님, 구주 되신 영광의 하나님, 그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셨을 때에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이 전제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비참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 안에 이런 현실에서 우리가 건짐받았던 것에 대한 감사와 더불어 이런 현실에 던져진 세상과 존재에 대한 안타까움이 회복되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도 전수되어서 이 세상이 고통받고 있는 근본적인 원인을 알기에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영광받은 것을 더 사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아는 이웃이, 내가 아는 사랑하는 이들이 예수 안에서 다시 한번 영광의 하나님과 함께 정말 그 창조 당시에 말씀하셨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는 그 기쁨을 회복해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은혜의 연결고리로 쓰임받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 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크루테이프 편지의 끝부분의 한 이야기에 보게 되면은 악마, 사탄, 삼촌이 워머드 그 조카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들에게 실제 원인, 근본 원인이라는 단어를 아예 애초에 생각하지 못하도록 감각적 상태에 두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냥 보여지는 게 전부고 느껴지는 게 전부가 되도록 늘 생각하도록 도와줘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실제라는 단어에 접근조차 하지 못하도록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가장 근본적인 원인, 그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이 사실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악한 자는 지금도 이 시대 속에서 우리를 해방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본다면 참 감사한 건, 그래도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인생으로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아는 것만으로도 은혜인 것이죠. 또한 이 세상에도 그런 근본적인 이유를 알려줄 수 있도록 우리가 존재하는 거 잊지 마시고 복음의 안에서 또 깨어있는 우리 하루하루 되시는 우리 말씀 되시면 좋겠고, 우리의 죄인됨을 깊이 인식하고 이 비참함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는 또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또 기도하겠습니다. 네, 한 사람의 그 범죄함이 모든 인류의 범죄함이 되었고, 그 결과 우리가 죄에 놓인 상태 속에 그 결과는 비참함입니다. 당연함이라고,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만 말하지 않고 왜 비참함이라고 하셨을까라고 묵상해도 보다 보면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지위에 우리를 놓으셨는데 그것을 떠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십니다. 그 사랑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어떠한 비참함에 있었는지를 분명히 알수록, 우리의 근본적인 원인들을 알수록, 그리고 이 세상의 고통의 이유를 알수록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이 감사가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죽음에, 이 땅의 죽음을 경험하게 됐고 결국 죽게 되었고 결국 영원히 죽게 된 우리의 모습 속에서 생명을 가져다 주신 예수님, 근본의 단절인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키신 예수님, 그 은혜의 사역이 감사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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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음에서 나를 건져주심에 감사합니다. 인생의 근본이 하나님과 관계에 있음을 알게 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잊지 않고 누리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이 진리를, 이 은혜를 모르는 자들에게 전하는 입술 삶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 사랑하는 이들과 VIP를 위해, 또 여러분 삶의 기도 제목들을 두고 시간 함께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살아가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형편과 상황 속에 마주한